깨끗한 한 표, 나라의 주인으로서의 그 한 표를 소중히 행사할 제12대 국회의원 총선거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80년대 이룩되는 선진 한국을 바라보며 우리는 경제 선진화는 물론 정치 선진화도 꼭 이룩해야 하겠습니다. 파인플레이를 하는 운동선수와 관중처럼 정정당당한 입후보자와 안목 있는 유권자가 서로 힘을 합해 공명선거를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경멸하는 운동장의 폭력과 무질서처럼 정치폭력, 후보자 비방, 금품 살포, 허위사실 유포, 흑색 선전 등 이런 구태의연한 작태는 진정 국민의 이름으로 배격돼야 하겠습니다. 또한 순간의 감정과 흥분으로 이 나라를 다시금 혼란과 불안 속에 이끌어들일 수는 없습니다. 냉철한 이성과 지혜로서 나라의 안정 속에 2000년대 선진 한국을 설계하며 진정 국가와 민족의 장래를 내다보고 역사 앞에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을 우리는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깨끗한 나의 한 표, 희망찬 조국의 미래가 바로 나의 한 표에서 비롯된다는 역사의식을 가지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투표에 참여해야 하겠습니다.